대한민국 방송 역사상 이토록 거대한 공영방송의 수장이 한 명의 아티스트를 향해 진심으로 고개를 숙이며 사죄를 표한 사건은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일입니다. 지금 여의도 방송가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으며 수많은 취재진과 대중의 시선이 공영방송 케이비에스 본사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발단은 단순한 순위 집계의 오류를 넘어 공정성과 정의의 문제로 번진 뮤직뱅크 방송 점수 영 점 사태였습니다. 당시 음원 성적과 음반 판매량 그리고 팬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일 위 후보에 올랐던 임영웅은 이해할 수 없는 방송 점수 집계 방식으로 인해 정상을 놓치는 초유의 사태를 겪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케이비에스의 다양한 매체를 통해 그의 노래가 끊임없이 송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방송 횟수가 영분으로 처리되었다는 소식은 팬들은 물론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거대한 충격과 배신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사건이 불거지자 케이비에스 내부에서는 긴박한 움직임이 감지되었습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전산상의 오류나 집계 방식의 차이라며 해명을 시도했으나 구체적인 근거를 제시하라는 대중의 요구 앞에 제작진은 침묵하거나 모순된 답변으로 일관하며 논란을 키웠습니다. 이에 임영웅 측 소속사 신 대표는 단순히 감정적인 대응에 그치지 않고 법과 원칙에 따른 강경 대응이라는 무서운 결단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거대 방송 권력과의 마찰을 두려워하지 않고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 영등포 경찰서에 정식 수사를 의뢰하며 선전포고를 날린 것입니다. 이러한 임영웅 측의 단호한 행보는 방송사 수뇌부를 전율케 했으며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한 케이비에스 사장이 직접 나서 임영웅에게 사과의 뜻을 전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사과 과정에서 방송사 측이 논란을 잠재우고 법적 분쟁을 조기에 종결하기 위해 임영웅 측에 약 일억 원에 달하는 거액의 합의금을 송금했다는 소문이 취재를 통해 드러난 점입니다. 방송사가 개인 아티스트에게 이처럼 이례적인 금액을 제시하며 사태 수습에 나선 것은 그만큼 집계 과정에 치명적인 결함이 있었음을 반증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임영웅이라는 인물의 진정한 가치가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제시된 거액의 현금을 단호하게 거부하며 즉시 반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금전적인 보상으로 진실을 덮거나 타협하는 대신 공정한 시스템의 복원과 팬들의 명예를 선택한 것입니다. 돈이 아닌 정의를 택한 그의 품격은 다시 한번 대중을 감동하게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임영웅이 입은 무형의 손실은 수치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이번 논란으로 인해 그의 브랜드 평판이 입었을 타격과 진행 중이던 대형 광고 계약의 위기 등을 언급하며 실질적인 손해가 막대했다고 분석합니다. 실제로 이번 사태의 여파로 일부 광고주들 사이에서는 기용 여부를 두고 신중론이 대두되기도 했으나 임영웅이 보여준 정직한 대처와 원칙 중심의 행보에 오히려 더 큰 신뢰를 보내며 계약을 강행하기로 결정했다는 훈훈한 비화도 들려옵니다. 위기가 오히려 그를 타협하지 않는 정직한 아이콘으로 만들어 주었으며 거대 권력 앞에서도 당당히 목소리를 내는 아티스트라는 이미지를 확고히 각인시켰습니다. 팬덤인 영웅시대의 역할 또한 결정적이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응원하는 수준을 넘어 국민신문고, 민원 제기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대한 강력한 조사, 촉구 등 집단지성을 활용한 행동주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조직적이고 논리적인 팬들의 대응은 경찰 수사에 힘을 실어주었으며 공영방송이 더 이상 모호한 해명으로 이번 사태를 회피할 수 없게 만드는 결정적인 동력이 되었습니다. 현재 영등포 경찰서는 데이터 로그 기록 분석과 관계자 소환 등을 통해 방송 점수 조작 의혹의 실체를 파헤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수사 결과에 따라 방송계의 해묵은 관행이나 불투명한 집계 시스템의 거대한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사태는 우리 사회의 공정이라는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공영방송이라는 막강한 권력이 특정 아티스트의 노력을 왜곡하거나 은폐하려 했을 때 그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힘은 결국 깨어있는 시민과 원칙을 지키는 개인에게서 나온다는 것을 임영웅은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사장이 직접 사과하고 거액의 보상금 제안까지 거절하며 법의 심판을 기다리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이 시대의 진정한 리더십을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승리한다는 믿음을 몸소 실천하는 그와 그를 지지하는 팬들의 싸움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케이비에스 측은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임영웅에게 자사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제안하는 등 유화적인 제스처를 이어가고 있으나 임영웅 측은 수사 결과와 원칙에 입각하여 신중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으로 수사기관에서 발표할 최종 결과는 대한민국 방송 환경의 공정성을 가늠하는 중요한 척도가 될 것이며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진정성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어떠한 압력이나 유혹에도 굴하지 않고 오직 팬들과 함께 진실의 길을 걷겠다는 그의 결단력은 방송사 수뇌부들에게 깊은 교훈을 남겼습니다. 저희 연예 뉴스 특급은 영등포 경찰서의 수사 진행 상황과 케이비에스 내부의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관찰하여 새로운 사실이 드러나는 대로 가장 상세하고 정직하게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거대 권력에 맞서 자신의 명예와 팬들의 자부심을 지켜내고 있는 임영웅의 투쟁에 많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는 평범한 진리가 이번 사건을 통해 명명백백하게 밝혀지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기사는 여기서 마치며 더 깊이 있고 유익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영웅 씨가 일억 원이라는 거액의 합의금을 거절하고 수사기관의 판단을 기다리기로 한 결정은 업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한 연예계 평론가는 보통 대형 기획사나 아티스트들은 방송사와의 관계 악화를 우려해 침묵하는 것이 관례였으나 임영웅은 팬들이 만들어준 일 위라는 명예를 지키기 위해 가장 험난한 길을 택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 씨는 소속사 관계자들에게 나를 믿어준 영웅시대 팬들에게 부끄러운 일 등이 되고 싶지 않다. 점수 영 점보다 무서운 것은 진실을 외면하는 것이라며 단호한 입장을 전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임영웅 씨의 정공법은 오히려 브랜드 가치를 더욱 상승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무산 위기에 처했던 광고 계약이 극적으로 유지된 것은 물론 대중은 그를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청렴한 아티스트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광고주들이 가장 선호하는 모델 일 위로 다시금 임영웅이 꼽힌 이유 역시 위기 상황에서 보여준 그의 강직한 인성 때문이었습니다. 경찰 수사의 칼날, 여의도를 향한 전방위 압박. 영등포 경찰서의 내사 착수는 단순한 형식적 절차를 넘어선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이미 케이비에스 뮤직뱅크의 점수 산정 방식에 대한 내부 규정과 실제 집계 데이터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문제가 된 주간의 라디오 방송 로그 기록을 전수 조사하여 실제 송출 횟수와 점수 산정 결과 사이의 괴리를 집중적으로 파헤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과정에서 인위적인 데이터 삭제나 조작의 증거가 발견된다면 이는 업무방해죄 및 배임수재 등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케이비에스 내부에서도 자성의 목소리와 함께 책임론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젊은 피디들을 중심으로 공정성이 생명인 공영방송에서 이런 의혹이 제기된 것 자체가 부끄러운 일이라며 철저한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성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측이 제안한 예능 출연 제안에 대해서도 임영웅 씨 측은 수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어떠한 타협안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원칙적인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방송사와 아티스트 간의 팽팽한 긴장감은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영웅시대의 저력, 시민의 힘으로 바꾸는 방송 환경. 이번 사태의 가장 큰 동력은 단연 영웅시대 팬덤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를 옹호하는 수준을 넘어 시청자의 권리를 찾기 위한 조직적인 행동에 나섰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접수된 민원은 역대 최다 건수를 기록했으며 이는 방송사가 시청률 지표로만 대중을 판단하던 오만한 태도에 경종을 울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우리가 원하는 것은 임영웅의 일 위 탈환이 아니라 공정한 룰이 지켜지는 방송 환경이라며 성숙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이 사건은 훗날 대한민국 방송사에서 공정성 확립의 분수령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권력의 회유에도 굴하지 않고 진실을 선택한 임영웅, 그리고 그를 지키기 위해 깨어있는 시민으로 거듭난 팬들. 이들의 동행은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하며 우리 사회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찰의 수사 결과가 발표되는 날, 우리는 그동안 가려져 있던 여의도의 민낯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뮤직뱅크 방송 점수 영 점 사태가 불러온 파장은 이제 단순한 순위 경쟁의 차원을 넘어 대한민국 방송 생태계의 공정성을 심판하는 거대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일억 원이라는 거액을 돌려보내며 진실과 명예를 택한 임영웅의 결단은 권력과 자본이 결탁하여 여론을 호도해온 낡은 관행에 던지는 묵직한 돌직구와 같습니다. 영등포 경찰서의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방송사 내부의 데이터 집계 방식뿐만 아니라 점수 산정 과정에 개입한 인물들의 실체가 서서히 드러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중은 이제 화려한 무대 뒤에서 벌어지는 은밀한 거래가 아닌 투명하고 객관적인 지표에 의한 공정한 결과를 요구하고 있으며 임영웅은 그 변화의 중심에서 가장 강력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방송가 관계자들에 따르면 임영웅이 일억 원을 거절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직후 타 방송사들조차 긴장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혹여 자신들의 프로그램에서도 유사한 논란이 불거질까 우려하며 점수 집계 시스템을 전면 재점검하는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임영웅이라는 한 가수의 소신이 방송계 전체의 자정작용을 끌어내고 있는 셈입니다. 특히 이번 사건을 계기로 시청자 권익 보호를 위한 시민단체들이 결성되어 방송점수 조작 방지법 제정을 촉구하는 등 사회적 논의가 급격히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는 팬덤의 응원이 단순한 지지를 넘어 사회 정의를 실현하는 시민운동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경제적 가치 측면에서도 임영웅의 선택은 장기적으로 훨씬 더 큰 수익과 신뢰를 가져왔습니다. 단기적인 합의금 일억 원보다 정직한 아티스트라는 무형의 자산이 향후 그가 체결할 수많은 광고와 공연 계약에서 수천억 원 이상의 가치를 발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번 사태 이후 임영웅을 모델로 기용한 브랜드들은 역대 최고의 매출을 기록하며 임영웅 신뢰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단순히 제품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임영웅이 지키고자 했던 그 정직한 가치를 구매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고주들 사이에서는 이제 임영웅이야말로 리스크가 없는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모델이라는 확신이 지배적입니다. 경찰 수사 상황 역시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수사팀은 뮤직뱅크 제작진의 내부 메신저 기록과 점수 산정 서버의 로그 데이터를 확보하여 방송 점수 영 점이 산출된 구체적인 경로를 추적 중입니다. 만약 의도적인 조작 혐의가 입증될 경우 이는 업무 방해를 넘어 시청자를 기만한 대국민 사기극으로 번질 가능성이 큽니다. 케이비에스 사장이 직접 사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사가 멈추지 않는 이유는 이 사건이 가진 공익적 무게감 때문입니다. 임영웅 측은 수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어떠한 타협도 하지 않겠다는 강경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진실만이 자신과 팬들을 지키는 유일한 길이라는 믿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는 케이비에스가 실질적인 제도 개선안을 내놓을 것인지, 그리고 경찰이 은폐된 진실을 어디까지 밝혀낼 것인지에 쏠려 있습니다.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노래로 감동을 주는 것을 넘어 무대 밖에서 정의로운 행동으로 우리 사회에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빛은 더 선명해지듯 이번 시련을 통해 임영웅의 이름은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이며 대한민국 가요계는 비로소 공정이라는 새로운 옷을 입게 될 것입니다. 진실을 향한 이 긴 여정이 끝나는 날 우리는 더 이상 조작된 점수가 아닌 가수의 진심과 팬들의 사랑만이 온전히 담긴 순위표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영등포 경찰서에서 추가로 확보한 내부 관계자의 진술 내용이나 임영웅 측이 경찰에 제출한 핵심 증거 자료의 실체가 궁금하신가요? 혹은 이번 사건의 여파로 폐지 위기에 몰린 해당 프로그램의 후속 대책이나 임영웅이 공정성 회복을 위해 제안했다는 새로운 음악방송 시스템의 세부 기획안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제가 취재한 심층 데이터를 바탕으로 상세히 설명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 대해 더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싶으신가요? 이 사건이 보도된 이후 여의도 일대는 물론 온라인상에서도 뜨거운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중음악 평론가들은 공영방송의 음악 프로그램이 대중의 상식과 동떨어진 점수 체계를 유지하며 특정 아티스트의 성과를 왜곡했다면 이는 시청자에 대한 기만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임영웅의 사례는 빙산의 일각일 뿐 그동안 베일에 가려져 있던 음악방송의 순위 조작 의혹이 이번 기회에 뿌리 뽑혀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영등포 경찰서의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케이비에스 내부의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수사팀은 당시 점수 집계에 참여했던 실무자들의 컴퓨터와 서버 기록을 분석하며 인위적인 조작이나 외압이 있었는지를 면밀히 살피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방송 점수라는 항목이 자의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크다는 점이 지적되었습니다. 라디오 방송 횟수나 유튜브 조회수 등 객관적인 수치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영 점으로 처리한 논리적 근거를 방송사가 제시하지 못한다면 행정적인 처벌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임영웅을 향한 광고주들의 신뢰는 이번 사태를 계기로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논란 초기에 잠시 주춤했던 대형 브랜드들은 임영웅이 보여준 정직한 행보와 원칙 중심의 대응에 오히려 감동했다는 반응입니다. 한 광고 대행사 관계자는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가 추구하는 진정성과 신뢰를 가장 완벽하게 대변하는 인물임을 이번에 다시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위기를 정면 돌파하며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낸 결과 그가 보유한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는 이전보다 훨씬 더 치솟았습니다. 영웅시대 팬덤의 질서 있고 체계적인 대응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감정적인 비난에 치우치기보다 관련 증거 자료를 수집하고 국민신문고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논리적인 민원을 제기하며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팬덤 활동이 단순히 스타를 추종하는 것을 넘어 사회의 부조리를 바로잡는 선한 영향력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팬들의 지지와 임영웅의 소신이 합쳐져 만들어낸 이 거대한 움직임은 방송계의 고질적인 관행을 바꾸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사건의 결말이 어떻게 나든 임영웅은 이번 싸움을 통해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억울한 상황에서도 타협하지 않고 진실을 선택한 용기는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수뇌부가 직접 사과하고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다는 소식은 권력 앞에 약한 개인이라는 프레임을 깨부순 의미 있는 승리로 기록될 것입니다. 대중은 이제 결과보다 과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법의 심판대 위에서 밝혀질 진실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사건이 한국 대중문화사에 어떤 기록으로 남게 될지 모두가 숨을 죽이고 주시하고 있습니다. 저희 취재팀은 영등포 경찰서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신속하게 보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진실을 향한 임영웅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그 곁에는 항상 진실을 갈망하는 대중의 눈과 귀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방송계의 공정성이 다시 세워지는 그날까지 이 사건에 대한 추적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가 정의로운 결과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어지는 후속 보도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긴급 보도를 마칩니다. 조작과 은폐가 사라진 깨끗한 무대를 꿈꾸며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정의로운 행보를 응원합니다. 구체적인 수사 내용이나 추가적인 제보가 확인되면 곧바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본 기사는 현재 진행 중인 사안에 대한 사실과 정황을 바탕으로 작성되었으며 향후 수사 결과에 따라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조용하지만 강한 힘으로 진실을 말하는 임영웅의 행보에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합니다.